할렐루야. <clears throat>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어떤 돈 많은 할아버지가 가장 아끼는 애완견과 함께 시골에서 살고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 강아지도 나이가 들어서 얼마 후에 죽고 말았어요. 할아버지가 너무 슬퍼서 괴로워하던 이 할아버지가 동네에 있는 천주교 신부님에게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신부님, 이 불쌍한 개를 위해서 성대한 장례식 미사를 좀 올려줄 수 있겠습니까? 신부는 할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천주교에서는 동물을 위한 미사를 올릴 수는 없습니다. 저 밑에 내려가면 뭘 믿는지는 모르지만 거기에 교회가 하나 문을 연 것 같은데 혹시 거기 가면 해줄지 모르겠습니다. 아, 예, 그럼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한번 물어볼게요. 혹시 이 장례식을 치르는데 한 오천만 원 정도면 장례식을 올릴 수가 있습니까? 물었어요. 할아버지가, 에이, 할아버지도 참, 그러면 그 개가 가톨릭 개라고 진작 이야기를 하시지 그랬다. <laughs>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오늘은 교회가 무엇인가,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교회라고 하면 사람들은 십자가 종탑이 높이 세워진 건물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배를 위해서 지어진 건물, 예배당이에요. 엄밀히 말해서 건물은 교인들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신앙을 훈련하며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장소일 뿐이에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에 교회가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은 교회란 건물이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의 피값으로 구원받고 예수를 주님이라고 부르는 성도들을 말해요. 그러므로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 흘림의 고난을 통해서 세우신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이에요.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대답을 했어요. 이 고백을 들은 예수님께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하셨는데, 이 베드로가 고백한 기초 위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신 것이에요. 그러므로 교회는 베드로와 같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모인 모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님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곳으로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 교회를 교회답게 아름답게 만드는 결정적인 역할과 책임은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서 팔 장에 보면 이 창세, 노아 시대에 대홍수가 일어났어요. 노아의 모든 가족이 홍수 속에서 살았습니다마는 이 방주는 네모나고 반듯한 배인데 이것을 비유해서 오늘날 우리는 구원의 방주라고도 그렇게 말해요. 그러나 오늘날 교회는 방주가 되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창세기에 나오는 방주는 노가 필요 없고 방향키가 필요 없는 그런 배였어요. 그냥 물, 물에 떠 있기만 하면 되는 그런 배였어요. 방주는 물 흐르는 대로 떠다니다가 물이 마르니까 멈춘 배였어요. 오늘의 교회는 물 흐르는 대로 떠다니는 배가 되면 안 돼요. 오늘의 교회는 물 흐르는, 어, 오늘의 교회는 저 높은 곳을 향해서, 천성을 향해서 날마다 전진해 나가야 되는 그런 배예요. 여러분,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는 배예요. 오늘의 교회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힘쓰고 애써야 되는 영적 전투함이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목표를 향해서 가기 위해서 교회 방주에 탄 모든 사람들은 힘을 모아서 열심히 모두가 함께 노를 저어야만 해요. 그러나 요즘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다고 하는 비난의 소리를 심심치 않게 듣곤 합니다. 작년에 여론조사 기관인 글로벌 리서치에서 전국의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한국교회의 사회적 신뢰도를 조사했어요. 그 조사에 의하면 개신교회를 신뢰한다고 하는 응답자는 십팔 점 사 퍼센트, 불신한다는 응답자는 사십팔 점 삼 퍼센트에 달했어요. 이에 비해서 천주교에 대해서는 삼십오 점 팔 퍼센트, 불교는 삼십일 점 일 퍼센트가 신뢰한다고 대답했어요. 종교가 없다고 밝힌 응답자 가운데는 단 삼 점 이 퍼센트만이 개신교회를 신뢰했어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교회에 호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주 지극히 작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들에게 한국교회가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가장 열심히 해야 될 활동이 뭐냐 물었더니 응답자가 사십칠 점 육 퍼센트가 봉사와 구제 활동을 손꼽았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교회가 신뢰를 잃고 비난받는 이유를 봉사와 구제 활동을 소홀히 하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그렇다고 여러분도 생각하십니까? 그런 사람들은 사회 봉사에 대해 많은 부분을 교회와 크리스찬이 담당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잘 모르고 하는 말이에요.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에서 이천십일 년에 창립 십팔 주년을 맞이해서 그동안 이 단체에 장기를 기증한 천이백칠십칠 명의 종교를 조사했어요. 분석한 결과에 의하면 장기 기증자의 육십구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죠. 이게 기독교인이었어요. 한국종교사회윤리연구소에서 조사한 이천이 년부터 사 년까지 삼 년 동안 종교단체별 헌혈 실적에 따르면 개신교의 헌혈 실적이 구십일 점 육 퍼센트였어요. 천주교는 육 점 팔 퍼센트, 불교는 영 점 칠 퍼센트, 기타 종교 영 점 팔 퍼센트였어요.
뿐만 아니라 교회는 인적, 물적 자원을 동원해서 많은 사회복지시설을 운영하고 있어요. 사단법인 시민운동정보센터가 밝힌 종교별 복지시설 조사 결과 칠 개 복지 분야 가운데서 기독교가 청소년과 노야, 노인 분야를 제외한 다섯 개 분야에서 타 종교보다 대기업, 정부를 제외한 이런 것 외에 월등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특히 장애인 복지에서는 천주교가 열네 곳, 불교가 한 곳, 다른 종교, 다른 종교, 원불교, 안식교 이런 곳이 두 곳인 것에 반해서 기독교는 오십이, 오십이 곳으로 큰 차이를 보였어요. 이런 것을 볼 때 교회가 사회봉사와 구제활동을 소홀히 하는 것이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교회에 호의적이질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교회 위치를 어디에 두셨어요? 만물보다도 높은 곳에 두셨어요. 그래서 모든 만물은 예수님의 발 아래에 있어요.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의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교회가 그의 몸이래요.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그 생명을 부여받아서 우리가 살았고 그의 명령대로 움직이는 기관이 바로 기관, 교회인 것이에요. 우리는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생명을 얻었고 그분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었고 모든 것을 다 얻었기 때문에 그의 몸된 지체로서 교회를 섬기는 것이에요. 또 교회는 어, 선교 전문 기관이에요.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구원과 영광을 누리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도구로 선택하신 곳이 바로 교회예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영혼 구원을 위한 동기와 목적이 아니라면 이 땅에 오지 않으셨을 것이고 이 땅에 교회도 생겨나지 않았을 것이에요. 또 교회는 가정과 같은 곳이에요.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관은 둘이에요. 교회와 가정 둘밖에 없어요. 가정은 가족들 간의 사랑으로 서로 섬기고 보살피는 곳이 가정이기 때문에 약할 때에 그가 돕고 그가 약할 때 내가 돌봄으로써 서로가 돌봄을 받을 수 있는 가정이기, 가정인 곳이 가정이기 때문에 내가 약해도 가족이 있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가정이 이렇게 가족 간의 소중한 사랑으로 서로 보살피고 아끼듯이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냐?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공로로 죄 사함을 받고 영생 얻은 사람들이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주신 고귀한 사랑의 가치관을 가지고 그를 섬기는 일에 힘쓰는 교회가 좋은 교회인 것이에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그의 명령대로 움직이는 교회가, 여러분 명령대로 움직이는 교회라고 한다면 그 교회는 좋은 교회요, 훌륭한 교회인 것이에요. 주님의 명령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 세상의 많은 영혼을 구원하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정작 주님의 명령에는 관심이 없고 도리어 이웃들의 요구를 이용해서 자기의 유익을 얻으려고 한다고 한다면 이것은 주님의 몸과는 정반대인 사단의 모임을 끌고 갈 것이에요. 그렇다면 교회가 해야 될 근본적인 사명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것이에요. 영과 육이 굶주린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내가 헐벗고 굶주리면서 그 일을 하는 단체가 바로 교회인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목적이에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약한 자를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명령이 우리가 해야 될 절대적인 주님의 명령인 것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는 엊그제부터 주안 삼 동, 칠 동, 팔 동, 팔 동 지역의 서른세 가정에 반찬 나누기 구제 활동을 시작했어요. 일주일에 두 번 세 가지 반찬을 만들어서 보내기 시작했어요. 반찬을 받으신 분들이 교회를 전화해서, 교회로 전화해서 너무 감사하다고, 목사님과 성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하는 그런 전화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루 종일 왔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수고하고 협력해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대개 독거노인이나 극빈 장애를 가진 분들로 스스로 살기가 매우 어려운 분들로 이분들을 구청이 연결해줘서 구청에서 파악해서 알려준 명단을 가지고 저희가 그들을 섬기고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돈이 많아서 하는 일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 은혜에 감사해서 당신도 나와 같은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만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해서 나누는 행동이 바로 우리가 하는 그런 구제일인 것이에요. 우리는 선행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선행을 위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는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심을 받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선행을 위하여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어요. 선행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산 제사요, 구원받은 사람들이 해야 될 사명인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된다고 하면 그리스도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될 것이에요. 그것은 바로 영과 육신이 굶주린 많은 사람을 도와서 그들을 구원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선교와 구제를 감당하는 것이죠. 이 일은 교회 당장 무엇이 유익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에요. 또 우리가 무언가 보상을 받을 것이라고 믿기 때문도 아니에요. 동네 사람들이 더 좋아하기 때문에 하는 것도 아니고, 다만 이것이 교회가 반드시 해야 될 중요한 핵심 가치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에요. 이 일에 더 큰 관심과 열심을 내면서 하나님의 뜻을 가장 올바르게 이웃을 섬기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교회에 얼마나 큰 특권을 주셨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이 교회에 중요한 특권을 주셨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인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 무엇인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 우리는 중요한 원칙을 여기에서 몇 가지 볼 수가 있어요. 그 하나는 땅이 하늘을 지배하는 원칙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말씀하셨어요. 바꿔 말하면 땅에서의 행동이 하늘까지 연장된다는 것이에요. 하늘이 먼저 매는 것이 아니라 땅이 먼저 맨다고 했고, 하늘이 먼저 푼다고 말하지 않고 땅이 먼저 풀어야 된다고 말했어요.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늘의 움직임은 땅의 움직임에 의해서 결정되고 지배를 받는다는 것이에요. 무엇이든지 매거나 풀거나 하는 것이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부터 먼저 시작된다는 것이에요. 바로 땅에서의 행위가 하늘에까지 미치는 것은 땅이 하늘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창세기 십칠 장에 보면 모세가 산 꼭대기에서 손을 올리고 기도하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겼어요. 모세가 기도에 손을 내리면 아말렉 군대가 이겼어요. 승리와 패배의 결정은 하늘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 먼저 결정되는 것으로 모세가 땅에서 하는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에요. 하나님이 아무리 하고 싶어도 사람이 원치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는데 교회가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날 수가 없어요. 물론 우리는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을 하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못하게 할 수 있고 방해할 수는 있어요. 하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기기를 원하시지만은 모세가 기도하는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길 수가 없고, 기도하는 손을 올리면 그들이 승리한 것은 바로 땅이 하늘을 지배하기 때문인 것이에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칠 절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람 숫자를 늘리기를 원하지만은 그들이 내게 원치 아니하면, 음, 구하지 아니하면 못 하신다고 하는 것은 바로 땅이 하늘을 지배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사야 사십오 장 십일 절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부탁하라.
이 말은 내게 명령하라는 것이에요. 내게 명령하라, 내게 명령하라고 했으나 사람들이 감히 이 말을 못해요. 아니, 사람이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명령합니까? 그러나 땅이 하늘을 지배한다고 하는 원칙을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하나님이여, 당신이 이것을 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것을 하기로 결정하여 싸우니 어쩔 수 없이 당신은 이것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강력하고 능력 있는 기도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기도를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원하셔도 땅이 결정할 때까지 기다리시지 하나님이 직접 행동하지 않으세요. 그것은 하늘은 땅이 움직인 다음에 움직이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당신이 사랑하는 백성들의 기도를 통해서 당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교회는 장차 천국에 들어갈 영원한 세계의 사람을 대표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행위는 전부 교회에 의해서 지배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교회에서 매년, 여러분, 교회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교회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푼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이 땅에 서 있어요. 하나님은 당신이 원하시는 것을 교회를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세요. 오늘 우리 성가대가 찬양을 잘했어요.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예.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단순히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 예수의 피로 구속받은 사람들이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기뻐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의 뜻을 무시하면서까지 그의 뜻을 나타내기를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모든 일을 땅에서 협조하는 뜻이 없이는 절대로 행하지 않으세요. 땅에서 원해야 하늘에서 행하세요. 땅에서 결정해야 하늘에서 결정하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뜻과 인간의 뜻이 조화되어야 행하시고 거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시중에 부흥되는 교회들마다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그런 기도들은 모두가 다, 그런 교회들은 모두가 보면 기도를 많이 하는 그런 교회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왜 그래요? 그들은 그 원리를, 교회의 원리를 알기 때문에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 매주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고, 땅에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새벽 기도, 금식 기도, 철야 기도, 모든 성도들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큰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인 줄만 알면 구하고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 하나님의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서울의 명성교회가 크게 부흥되는 이유가 바로 어린아이들부터 모든 성도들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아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김삼환 목사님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 교회가 부흥이 되고 잘 되는 것은 일 년에 두 차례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데 그때는 어린아이부터 모든 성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교회에 나와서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은 모두 다 강대상으로 나오라고 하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한 다음에 목사님이 기도를 해주는데 거의 많은 어린이들이 기도에 참여해서 은혜를 받고 거듭나는 체험을 한다는 거예요. 이 거듭난 체험을 한 학생들이, 어린이들이 어려서부터 늘 교회에 나와서 학교 갔다 오다가 기도하고 돌아가다 기도하고 이런 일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른다. 이번에 우리 교회도 새벽 기도를 할 때 어린이들을 강대상 앞으로 다 나오게 해서 이들을 기도를 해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또 한 번도 결석하지 않고 잘 참석한 어린이들에게는 교회에서 특별한 선물을 좀 줘서 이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런 일을 좀 하려고 해요. 그거 너무 목사님 아이들이 피곤하고 가혹하게 하는 것이 아니냐고 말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가혹한 게 아니에요. 어렸을 때 그런 영적 체험을 한번 경험, 경험, 경험하고 나면 평생 동안 그런 아이들은 절대로 다른 길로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 민선미 전사님이 그런 경험을 했다고 그래요. 몇 년 전에 주현이가 어렸을 때 교회에서 특별 새벽 기도에 하루도 빠지지 않고 꾸준히 잘 참석했는데 피곤해서 쩔쩔매면서 학교 성적이 떨어지면 어떻게 할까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때 평균 점수가 구십육 점으로 아주 최고로 잘 나왔다. 또 우리 교역자 할 때, 교역자 회의할 때 우리 최미아 목사님도 그런 말을 했어요. 자녀들이 어렸을 때, 어렸을 때 교회에서 실시하는 특별 새벽 기도에 참석해서 열심히 자녀들이 예배에 빠지지 않고 출석했는데 그때 지금 변호사로 있는 그 태훈이 청년이 바로 반장이 되더래요. 또 김지영 청년도 학교에서 주는 큰 상을 받았다고 하는 그런 간증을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독자적으로 아무것도 행하지 않으세요. 땅에서 하늘을 움직일 때 반응을 보이시는 거예요. 교회는 설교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하늘의 뜻을 땅으로 끌어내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는 적은 일도 아니요, 여러분 경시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기도는 하나의 일로서 땅에서 합심하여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서 이루게 하시리라 말씀하셨어요. 합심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는 기도의 폭을 넓혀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도할 때 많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큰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집에서 쓰는 물탱크가 아무리 커도 여러분 저수지의 물탱크보다는 적기 마련이에요. 오늘 교회는 기도하여 구하고 선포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많은 제한을 받는 것이에요.
교회의 기도는 도관과 같아요. 장차 교회가 새 예루살렘으로 화하기 전까지 교회가 매야 하늘에서 매이고 교회가 풀어야 하늘에서 풀립니다. 여러분, 이 교회, 교회의 사명이 여러분 얼마나 크겠어요? 우리 교회들이 기도 여하에 따라서 나라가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고, 교회가 부흥하기도 하고 쇠하기도 하고 많은 영혼을 죽이기도 하고 살릴 수도 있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교회가 무관심하거나 버리면 버림받고 교회가 심판하면 심판을 받는 것이에요. 땅에 있는 교회에서 하는 대로 하늘에서도 그대로 행하시는 거예요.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십구 절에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교회가 구하는 것을 다 시행하시되 땅에서 합심해서 교회에서 일치하는 마음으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 너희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치하는 마음은 성령 안에서만 이루어져요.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신을 주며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 온 무리가 한 곳에 모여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초대교회는 마음을 같이하여 모두가 합심해서 무엇이든지 기도해서 큰 일을 이루어갔어요. 마음의 일치와 뜻의 조화가 먼저 있어야 돼요. 교회 일부는 이런 뜻을 가지고 일부는 저런 뜻을 가지고 다른 말을 하면 교회가 부흥되질 않아요. 교회가 역사가 나타나지 않아요. 마귀짓 하면 안 돼요. 참으로 하나님 앞에 일치된 교회를 세우려면 우리 모두가 다 힘을 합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늘문이 열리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함께 모이는 것이 중요해요. 그 이십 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사도행전 일 장에도 초대교회 성도들이 다 같이 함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 큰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자주 모이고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성전을 건축할 때처럼 모든 교회들이 합심해서 모두가 다 함께 기도를 해서 교회를 세웠던 것처럼 이제 우리 교회도 십일월 달부터 구역별로 모이고 남녀전도회로 모이고 권사회로 모이고 교회 학교 기관들이 모여서 기도함으로 이제 하늘의 뜻을 모두 성도들과 기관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권사회는 지난번처럼 두 명 내지 세 명이 조를 짜서 열한 시부터 아침 새벽 두 시까지 모두가 또 기도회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혼자 기도하고 나 혼자 교회 안 나가도 예수만 잘 믿으면 된다고 말하는데 그것처럼 잘못된 이야기는 없어요. 그것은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모이는 것이 아니라 가정을 위해서 모이고 주님을 위해서 모이고 주님의 교회와 주의 영광을 위해서 모이는 것이에요.
예수 앞에 우리의 모든 우상을 깨트려 버리고 육체의 소욕을 다 제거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의 이름을 높여야 되는 것이에요. 주님이 임재하시는 교회는 강하고 부흥하는 교회예요. 교회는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합심해서 무엇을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무엇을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무엇인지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서 구하면 그것이 모두 다 이루어지게끔 되어져 있어요. 이것을 잘하는 교회는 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고 부흥의 역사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잘 깨닫는 사람은 사업에도 개인 생활에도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기도는 하나의 사명이며 사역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합심해서 담대하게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이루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교회의 사명을 잃지 않고 주님의 귀한 사랑을 몸과 마음으로 증거하며 날마다 기도하여 이웃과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살려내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사명을 가지고 주의 큰 뜻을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